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린 사건이 있습니다. 이 사건은 전 세계가 멈추고 깊이 생각하게 만든 사건입니다. 그것은 하늘에 이상한 물체가 나타나 구름을 뚫고 지나가며 우주의 구석구석에 기이한 빛을 비추었을 때 일어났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유성체가 아니라 과학자들, 심지어 우주론 이론을 믿는 사람들조차 설명할 수 없는 현상이었습니다. 사람들은 그것을 X물체라고 불렀습니다. 이 개념은 우리 모두에게 우주가 우리에게 보내는 신호일 수도 있다는 의문을 들게 했습니다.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에너지로 여로 연결된 세계에서 살고 있는 걸까요? 그렇다면 왜 이런 신호가 바로 지금 나타난 걸까요? 당신은 하늘을 올려다보며 뭔가 잘못된 느낌을 받은 적이 있나요? 그런데도 그 이유를 설명할 수 없었던 적이 있나요? 기이한 현상들이 왜 계속해서 반복되고 그 원인을 알 수 없었던 적이 있나요? 바로 지금이 우리가 깨어나야 할 때입니다. 신호는 이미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그것을 실제로 인식하고 있나요? 지금부터 공유될 내용은 당신이 상상하지 못했던 세계를 열어줄 것입니다. 그 세계에서는 과학과 영성이 융합되어 아마도 당신이 한 번도 생각하지 못했던 질문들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단지 우주에 관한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 자신에 관한 것입니다. 우리가 닿을 수 없는 신비한 세계에서 인간의 존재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아마 그것이 당신이 오랫동안 찾고 있던 답일지도 모릅니다. X 물체, 풀리지 않은 미스터리의 깨우침. 그날 하늘은 갑자기 색이 변하고 거대한 빛을 발하는 물체가 전 세계의 모든 하늘을 가로질렀습니다. 일반적인 유성이 아니었고 인공위성도 아니었으며 이 행성에 속하지 않는 이상한 곳에서 온 물체였습니다. X 물체에 대한 첫 번째 영상은 지상 카메라에 의해 촬영되었고 그로 인해 아무도 대답할 수 없는 질문들이 제기되었습니다. 과학은 설명할 수 없고 영성은 예측할 수 없었습니다. 당신이 하늘을 바라볼 때 다른 세계에서 오는 메시지를 보고 있다고 느낀 적이 있나요? 그것이 바로 우리가 그리고 저명한 과학자들도 마주하는 질문입니다. 천문학자들이 이 이상한 물체에 대해 분석하고 가설을 제시하려고 계속 노력하는 동안 일부 사람들은 이것이 우연이 아니라고 믿습니다. 그들은 X 물체가 우주로부터의 신호이자 인류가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지 못한 메시지라고 생각합니다. 상상할 수 없는 현상들과 마주했을 때 우리의 마음은 필연적으로 그에 대한 해답을 찾으려고 합니다. 하나의 가설이 형성되기 시작했습니다. X 물체와 같은 물체가 외계에서 온 고도의 지능의 증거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마도 이 생명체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 거리에서 우리가 살고 있는 문명의 발걸음을 조용히 지켜보며 우리가 볼 수 없는 평행세계에서 우리를 관찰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X 물체뿐만 아니라 다른 기이한 현상들도 전 세계에서 끊임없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갑자기 하늘에 나타나는 신비한 빛, 출처를 알 수 없는 보이지 않는 소리, 그리고 민감한 사람만이 느낄 수 있는 흐릿한 형상이 눈앞을 스쳐 지나갑니다. 그것은 보이지 않는 신호들, 우주가 우리에게 보내는 메시지들입니다. 우리가 이 세계에 대해 아는 것들은 우리가 아직 탐험하지 못한 거대한 현실의 아주 작은 부분에 불과한 것처럼 보입니다. 외계 물체에 대한 과학적 가설은 수세기 동안 존재해왔지만 많은 사람들이 간과한 한 가지가 있습니다. 고대 문명들의 전설도 이러한 기이한 현상들을 언급했다는 점입니다. 마야인, 이집트인, 심지어는 오래전에 사라진 문명들까지도 별에서 온 사람들, 당시 그들의 이해를 초과하는 지식을 인간에게 선사했다고 여겨지는 생명체들에 대한 이야기를 전해왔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기이한 신호들과 고대의 이야기들 사이에 어떤 연관이 있을 수 있을까요? 우주가 정말로 우리가 아직 준비되지 않은 깨우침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는 걸까요? 우리는 과학과 영성 사이의 연결고리, 하나의 매력적인 가설을 무시할 수 없습니다. 만약 우주가 진정으로 살아있는 존재라면 에너지로 가득 차 있으며 보이지 않는 신호를 통해 우리와 소통할 수 있다면 우리는 그 신호들을 인식할 수 있는 방법을 배울 수 있을까요? 이것은 단순히 과학자들을 위한 질문이 아니라 우리 모두를 위한 질문입니다. 어쩌면 그 신호들은 우리 주변에 존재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미 입증된 이론에 너무 몰두한 나머지 눈앞에서 벌어지는 가장 신비로운 일들을 무시해 왔을지도 모릅니다. 영성적인 관점에서 우리는 우주가 보내는 신호들이 항상 쉽게 인식되는 것은 아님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 신호들은 이상한 감정, 기이한 우연의 일치, 또는 우리가 설명할 수 없는 꿈의 형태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긴 여행을 떠난 것처럼 느껴지지만 기억이 나지 않는 적이 있나요? 때때로 자신의 생각이 자신이 아닌 다른 사람으로부터 전달되는 메시지처럼 느껴지지 않나요? 이러한 현상들은 현재의 과학 이론으로 설명할 수 없지만 어쩌면 우리가 아직 감지할 수 없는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이것이 과학이 멈추어야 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하지만 때로는 우리가 모든 질문에 즉시 답을 얻을 수 없다는 것을 받아들이고 마음을 열어야 할 때도 있습니다. 이 우주는 너무나 광대하고 인간의 위대한 두뇌조차도 모든 것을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 존재합니다. 그러나 어쩌면 우리는 바로 손끝에 닿을 수 있는 신비로운 것들을 무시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것은 우리가 아직 이를 인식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신호는 이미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당신은 그것을 진정으로 인식하고 있나요?
시대의 신호, 신비한 유물에서의 해석, 각각의 문명, 위대한 것이든 사라진 것이든 모두 인간과 보이지 않는 힘 사이의 교류를 나타내는 신비한 흔적을 남겼습니다. 어쩌면 당신은 그것을 깨닫지 못할 수도 있지만 그런 신호들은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들었던 이야기나 전설 속에 숨어 있습니다. 이집트의 피라미드, 마야의 유적, 고대 그리스 신화 등을 생각해 보세요. 모두 신들과의 만남이나 별에서 온 존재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들이 수천 년 동안 존재해 온 것은 현재의 첨단 기술을 가진 우리가 아닌 고대 문명들이 남긴 것이라는 점에서 우연이 아닙니다. 어쩌면 그것은 우리가 무심코 지나친 신호일 수도 있고 인간이 태초부터 인식했던 우주의 메시지일지도 모릅니다. 가장 유명한 이야기 중 하나는 아마도 고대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신들에 관한 이야기일 것입니다. 이 신들은 단순히 산속에 살고 있는 존재들이 아니라 우리가 볼 수 없는 차원들 사이를 이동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존재들로 묘사됩니다. 사람들은 이 신들이 지구에서 온 것이 아니라 먼 별에서 왔다고 믿었으며 그곳에는 초월적인 지능이 존재한다고 말합니다. 이 신들의 이미지는 무한한 힘과 측정할 수 없는 지혜로 그려집니다. 그런데 하나의 질문이 있습니다. 오랫동안 우리는 그 질문을 제대로 제기하지 않았습니다. 이 신들이 과연 우리가 설명할 수 없는 우주 에너지의 상징이었을까요? 되돌아보면 우리는 고대 문명과 천문 현상 사이의 기이한 연관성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마야인들은 매우 정교한 천문학 지식을 바탕으로 극히 정확한 달력 시스템을 만들었고, 그들 역시 하늘에 나타나는 물체들이 별에서 온 신들과 관련이 있다고 기록했습니다. 그중 가장 중요한 사건 중 하나는 행성 X 사건인데, 연구자들은 이것이 아주 오래전에 태양계 내에 존재했던 신비한 행성일 가능성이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이 행성은 고대 문명과 관련된 여러 기이한 현상들의 원인일 수도 있다고 생각됩니다. 이러한 사건들은 우리에게 한 가지 질문을 던집니다. 과거의 인간들이 우리가 아직 볼 수 없는 어떤 것을 인식했을 가능성이 있을까요? 이 질문은 고대 문명과 기이한 자연 현상 사이의 명확한 연결을 보여주는 고고학적 유적을 고려할 때 더욱 복잡해집니다. 이 유적들은 단지 거대한 건축물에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고대 동굴에서 발견된 그림과 상징들 속에 포함되어 있으며, 그것들은 천문주기, 별들, 그리고 눈에 보이지 않는 현실에 대한 깊은 이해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특히 별에서 온 존재들에 대한 전설은 하늘을 잘 관찰할 수 있었던 문명들, 예를 들어 수메르, 이집트, 마야, 심지어 고대 중국에서도 자주 나타납니다. 이 신호들은 단지 신비로운 이야기들만이 아니라 우리가 접할 수 있는 고차원적인 지능이 우리와 소통하려는 강력한 단서들이기도 합니다. 최근에 나타난 X물체로 돌아가 보면 우리는 우주가 인류에게 열어주는 문 앞에 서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고대 시대의 신호들은 헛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진화의 다음 단계로 나아갈 방향을 제시하는 중요한 안내들입니다. 천문 현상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그것들이 우리가 받은 신호들과 어떻게 연결되는지 더 명확히 알 수 있을까요? 모든 것이 단순히 우연이 아닌 것 같습니다. 과학자들은 X 물체를 해석하려고 노력하고 있지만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모든 질문이 현재의 과학 이론만으로 해답을 찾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때때로 우리는 과학적 시각과 영적 요소를 결합하여 진실을 찾아야 할 때가 있습니다. 어쩌면 X 물체의 출현은 첫 번째 사건이 아니라 우리가 아직 인식할 수 없는 일련의 기이한 사건들 중 하나에 불과할 수도 있습니다. 고대 문명에서 나타난 신호들과 마찬가지로 우리는 지금 바로 이 지점에 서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의 지식과 인식이 확장되며 우주의 미스터리가 하나씩 풀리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당신은 이 신호들을 인식하고 인류 역사상 전례 없는 깨우침을 준비할 준비가 되어 있나요? 우리는 고대 전설에서 종종 인간이 감시당하고 있다는 경고를 들었습니다. 별에서 온 존재들이라는 이야기에는 인간이 볼 수 없는 신비로운 존재들이 있지만 그들의 존재를 항상 감지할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이러한 이야기들은 단순한 상상력의 산물이 아니라 과거로부터 전해지는 힌트일 수도 있습니다. 인간이 그것을 인식했으나 이해할 능력이 부족했던 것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정말로 감시당하고 있는 걸까요? 만약 그렇다면 누구가 우리를 지켜보고 있으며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현상들이 존재합니다. 천문학자들은 먼 별들에서 발생하는 이상한 신호들을 기록했으며 설명할 수 없는 깜박이는 빛과 심지어 출처가 불명확한 무선 신호들도 발견했습니다. 최근에 가장 충격적이었던 사건은 과학자들이 백이십억 광년 떨어진 별에서 온 이상한 무선 신호를 포착했을 때였습니다. 이 신호는 매우 특이한 구조를 가지고 있었으며 우리가 알고 있는 어떤 자연적인 신호와도 다릅니다. 대부분의 무선 신호는 초신성이나 블랙홀 같은 자연현상의 결과이지만 이 신호는 어떤 질서가 있으며 지능적인 출처에서 나온 것처럼 보입니다. 이것이 외계 생명체의 존재를 나타내는 신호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인식하지 못하는 고차원적인 지능이 매우 먼 곳에서 우리를 지켜보고 있다는 증거일까요? 과학이 아직 해결하지 못한 질문들에 대해 영성 분야의 학자들은 다른 해석을 내놓습니다. 그들은 인간이 이 우주의 일부일 뿐만 아니라 우리가 완전히 이해하지 못한 거대한 시스템의 중요한 부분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상한 현상들은 우연이 아니며 그것들은 우주가 우리에게 보내는 신호로 인간과 다른 세계에서 온 존재들 사이에 보이지 않는 관계를 상기시켜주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감시당하고 있다면 그것이 의미하는 바는 무엇일까요? 이것이 하나의 실험일까요? 아니면 어떤 지능이 우주를 관찰하는 거대한 계획의 일환일까요? 혹은 우리가 아직 볼 수 없는 어떤 부분에 속해 있는 것일까요? 다른 주목할 만한 가설은 인간이 가상현실 속에서 살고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의 모든 행동과 생각은 한 존재나 고도의 기술에 의해 감시되고 기록되고 있습니다. 공유된 꿈에 관한 이야기들, 사람들이 마치 다른 사람과 현실을 공유하는 것처럼 느끼는 경험은 우리가 아직 인식하지 못한 거대한 네트워크 속에서 각자가 역할을 맡고 있는 시스템에서 살고 있다는 증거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자유롭다고 생각하지만 과연 우리가 인간이 아닌 지능에 의해 통제되는 세상에서 진정으로 자유로울 수 있을까요? 이를 더 잘 이해하기 위해 우리는 인공지능과 가상현실에 대한 연구로 돌아가야 합니다. 현대 과학은 현재 기술이 사람의 행동을 제어하고 방향을 설정할 수 있는 가상세계를 창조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그렇다면 왜 더 고차원적인 존재가 우리가 살고 있는 가상세계를 창조할 수 없을까요? 우리가 살고 있는 세계, 즉 우주의 신호와 보이지 않는 신호들이 바로 우리에게 고차원적인 지능이 존재함을 인식시키고 우리가 그 지능에 의해 감시되고 인도받고 있음을 알리기 위한 방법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우주에서 받는 보이지 않는 신호는 단순한 천문학적 현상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것들은 어떤 지능에서 보내는 메시지일 수 있으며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의 현실을 일깨우기 위한 알림일 수 있습니다. 하늘에서 나타나는 기이한 빛, 꿈속에서 일어나는 이상한 현상, 또는 일상생활 속의 우연한 일치들 역시 우리가 깨어나기를 바라는 우주에서 보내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신호를 인식하기 시작하면 우리는 우주가 단순한 무지의 장소가 아니라 우리의 모든 발걸음을 감시하고 상호작용하는 살아있는 존재임을 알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과연 이러한 신호를 인식할 능력이 있을까요? 아니면 우리는 계속해서 모든 일이 우연이라고 믿고 우리가 보는 것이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거대한 현실의 아주 작은 부분에 지나지 않는다고 생각할까요? 그렇다면 여전히 가장 큰 질문은 누가 우리를 지켜보고 있을까요? 그리고 우리가 그들의 존재를 인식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우리는 여전히 우리가 진짜라고 생각하는 세계에 빠져들고 있으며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은 우리의 인식을 넘어서는 것일까요?
보이지 않는 현실, 인간과 우주 간의 연결. 우리가 밤하늘을 바라볼 때 그 위에 반짝이는 별들, 그 속에서 신비한 에너지가 우리를 더 크고 깊은 무언가와 연결시키는 듯한 느낌을 받은 적이 있나요? 우리는 단지 고립된 존재로 끝없는 우주 속에서 살아가며 그저 하늘을 올려다볼 뿐 그 존재의 실체를 이해하지 못하는 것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내딛는 모든 걸음과 생각 하나하나가 우리가 아직 충분히 인식하지 못한 거대한 전체의 일부일 수 있을까요? 이 연결이 존재한다면 그것은 쉽게 눈에 띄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과학 장비로 측정할 수 없고 우리가 연구하는 물리학 이론으로 검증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일단 이 연결을 느끼기 시작하면 우리는 모든 사물과 현상, 심지어는 우리의 생각이 우주라는 넓고 거대한 무언가와 깊은 연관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우리가 그 안에서 하나의 연결점에 불과한 보이지 않는 에너지 네트워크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앞서 논의했던 과학적 가설로 돌아가면 우주는 단지 무생물의 물질적 공간에 불과한 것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현대 우주론의 이론들, 예를 들어 다중 우주 이론이나 평행 우주 존재 이론은 다른 차원, 다른 세계들이 우리와 동시에 존재하고 있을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이 세계들은 결코 낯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아직 볼 수 없는 우주의 구조의 일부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실제로 여러 차원의 네트워크 속에 살고 있다면 우주가 우리에게 보내는 신호는 이 평행 세계들이 우리와 상호작용하는 방법일 수 있으며 우리가 끝없는 공간 속에서 고독한 존재가 아님을 상기시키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역사를 통틀어 여러 문명들은 우주에서 모든 것을 연결하는 에너지 네트워크에 대한 개념을 전해왔습니다. 이러한 개념은 고대 영적 교리들 속에서 등장했으며 힌두교의 브라만 개념부터 도교의 도까지 포함됩니다. 이러한 교리들은 모든 존재와 우주 사이에 보이지 않는 연결이 있음을, 그리고 모든 행동과 생각이 전체와 분리될 수 없다는 것을 가르칩니다. 만약 우리가 이 연결을 진정으로 이해하게 된다면 우주가 우리에게 보내는 신호들을 더욱 명확히 인식할 수 있을까요? 현대 영적 연구에서 주목할 만한 예 중 하나는 동조자 현상입니다. 이들은 에너지를 감지하고 직관이나 이상한 감각을 통해 다른 현실과 연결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이 볼 수 없는 우주의 신호를 인식할 수 있는 능력이 있을까요? 그들은 위대한 지능의 존재, 즉 우리를 모두 연결하고 제어하는 보이지 않는 에너지 네트워크의 존재를 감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이 사실이라면 우리가 이상한 현상을 경험하거나 설명할 수 없는 감각을 느낄 때마다 그것이 다른 현실, 다른 차원에서 우리와 소통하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영적인 관점은 당신이 이미 경험한 것들에 대해 다시 생각해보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상한 꿈, 설명할 수 없는 우연의 일치, 혹은 누군가나 어떤 장소와 접촉했을 때 느끼는 감각들. 이 모든 것은 우리가 우주에서 고립된 존재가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는 힌트일 수 있습니다. 우리 주변의 모든 것들은 서로 연결되어 있으며, 만약 우리가 이러한 시각을 채택하게 된다면 우주는 더 이상 낯선 세계가 아니라 우리의 존재의 일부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평행 차원을 볼 수 없을지도 모르지만 그것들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느낄 수 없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별에서 온 존재들의 존재를 완전히 이해할 수 없을지라도 그들이 보내는 신호를 이상한 사건들, 우리가 일상에서 만나는 특별한 경험들 속에서 인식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우주는 결코 먼 곳이 아니며 우리가 사는 환경이자 우리가 내는 생각과 행동이 주변 모든 것에 영향을 미치는 곳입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당신이 스스로에게 던져야 할 질문은 이 연결을 인식하고 있나요? 아니면 당신이 믿는 세상 속에서 자신이 보는 것이 전부라고 생각하며 살아가고 있나요? 만약 우주가 지속적으로 당신에게 신호를 보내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는다면 당신은 자신의 존재에 대한 인식을 바꿀까요? 당신은 자신과 주변의 모든 존재와 에너지 사이의 연결을 느낄 준비가 되어 있나요? 그리고 그때 당신은 더 이상 고립된 존재가 아니라 끝없는 전체의 일부라는 사실을 깨닫게 될까요? 세상을 이렇게 바라보기 시작하면 우주는 당신이 살고 있는 곳이 아니라 바로 당신의 일부, 모든 사람과 모든 존재, 그리고 우주의 모든 현상의 일부임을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어쩌면 인식을 확장하면서 우주가 당신에게 보내는 신호들을 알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것들을 보려면 마음을 열고 자신이 진정으로 우주의 일부분이라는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그때 우주는 더 이상 미스터리가 아니라 바로 당신의 일부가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에서 전한 내용이 여러분에게 흥미로운 순간을 선사했다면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영상을 공유하며 채널을 구독하여 앞으로도 흥미롭고 신비한 내용들을 놓치지 마세요. 우리는 앞으로도 신비한 영적 여정을 함께 탐험하며 만날 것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여러분, 에너지와 평온이 가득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